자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한국 키우기 모바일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, 어, 잠깐 이게 안 한 사이에 천백오억까지는, 어, 모았네요. 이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, 오늘, 어, 뭐 조금씩 이제 모으는 걸로, 어, 차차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너무 거의 한꺼번에 많이 하게 되면, 어, 오히려 더 힘만 들 수는 있어요. 그래서, 뭐, 이 모바일 게임 컨텐츠 할 때마다만, 어, 조금씩, 어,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, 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천까지 가기에는, 어, 무리일 것 같아요. 그, 그런데 일단은 뭐, 해보는 데까지는, 네, 해볼게요. 이렇게 가지면서, 어, 계속 가죠. 이렇게. 이제 천이백까지는 이미 지났습니다. 지나서 이제 자, 갑니다. 이렇게. 이게 더 많이 모아져 있으면은 그리고 다른 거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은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라서 어 뭐 어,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렇게 할, 할 수는 할 수는 없어서 어 그냥 이렇게 모으는 것밖에는 네, 안 될 것 같아요.
이게 진짜 모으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는, 어, 그래서 뭐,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래서, 그, 그렇다고는, 네, 볼 수는 있겠죠. 계속 가고, 아, 이거 기업 인수도 레벨을 많이 해놔야겠다, 이거. 이거 계속 나머지는 레벨만 안 시켜놓고, 이거, 대한민국 이거, 국기 있잖아요, 이거. 레벨만 해놓기만 해가지고, 다른 거는 안 했어요, 다른 거는. 어, 제가 어, 거의 최근에 일주일 전에는 어, 제가 생방송을 했었, 했었어요. 그래서 일주일 전에는 생방송 해가지고 어, 이번에는 어, 생방송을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왜냐면 제 할 일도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제 할 일 하느라 바쁘고 뭐 생방송 할 시간도 없어요. 그래서 그렇고, 그래서 이렇게 지금이라고 시간이 어 조금이라고 내가지고, 그리고 그나마 녹화라도 어, 해놓을 수 있는 것만이라고 좋더라고요. 네, <laughs> 그래서 그렇고, 어, 제가 뭐 이번 주말에 어, 일단 뭐 시간을 좀 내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라도 어, 생방송으로 어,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근데 생방송을 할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. 그, 그렇게 쉽게 생방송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. 그래서 단지 그냥 녹화만 그냥 해놓, 해놓은 거밖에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그런 것 같아요.
아니면은 어 그냥 매일매일 그냥 생방송만 할까요? 그냥 매일매일 생방송만 하면서 녹화하는 게 어떨까요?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게, 어, 그 방법을 써, 써서는 괜찮은 게, 어, 그리고 편집하는 게 오래 걸리죠. 그래서 편집하는 게, 편집하는 게, 어, 오래 걸려, 걸려서, 어, 안 될, 게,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, 어, 지금이하고 생방송 하면서 녹화를 하게 되면이, 이제, 지, 이제 지금부터 편집을 들어가야 되겠죠. 그러면은, 들어가게 되면은, 이제 편집을 다 끝내고 이제 영상이 완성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업로드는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어 그게 시간이 어 그렇게는 많지는 않아요. 어 오늘은 어 천육백억까지는 네 가도록 할게요. 음, <clears throat> 좀 더 하고, 자, 어, 우와, 오케이. 일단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친환경은, 어, 치, 친환경을 좀 시켜놓을게요. 한번 하고, 이제, 국방력은 이거 한번 하고, 됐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끝내는 걸로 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하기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